네, 오늘은 두 번째 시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주제는 고려의 통치체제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고려가 건국이 되고 후삼국을 통일을 하고 그리고 태조 왕건과 그 다음에 광종의 정책을 살펴봤어요. 오늘은 그 이후에 고려가 어떤 제도를 정비를 해서 나라를 운영을 하게 되는지 그 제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활동 순서는 왕 밑에 어떤 기관을 두고서 정치를 했는지 중앙정치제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렇게 오타가 났네요. 지방행정구역을 어떻게 나누어서 통치를 했는지, 그리고 군사제도는 어땠는지, 그리고 관리 등용제도는 어땠는지 이 대표적으로 네 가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중앙정치제도의 성립인데요. 이 중앙제도 정치제도는 이 성종 때 처음 이제 잘 정비가 됩니다. 특히 이 성종 때 고려시대가 우리가 지난 시간에 태조 왕건이 만들었던 훈요 10조에 보면은 불교를 중시하는 불교 국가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치만큼은 유교 이념을 채택을 해서 정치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 최승로라는 사람이 시무 28조라는 글을 왕에게 바치게 됩니다. 이 시무 28조는 유교 정치와 관련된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 성종은 그걸 받아들여서 유교 정치 이념을 통치 이념으로 채택을 하게 됩니다. 요거 하나 잘 알아두시고요. 그러면 어떻게 정치를 했는지 살펴볼 건데요. 이 성종은 당나라의 정치 제도를 본떠서 만들려고 합니다. 와, 우리 당나라의 정치 제도 벌써 세 번째 나옵니다. 2학년 때 당나라 배우면서도 한번 했었고, 발해 배울 때도 우리가 삼성육부제 얘기했었죠. 그죠? 그런데 고려도 마찬가지로 고려도 당나라의 삼성육부제를 본뜨게 됩니다. 그런데 발해처럼 그대로 쓴 게 아니라 발해처럼 고려의 실정에 맞게 변형을 하게 되는데요. 어떻게 변형을 했냐면 이성육부제로 이렇게 고쳐서 운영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우리 배워서 알 수 있습니다. 이성육부제가 뭘까요? 성으로 끝나는 기구가 2개, 그 다음에 부로 끝나는 기구가 6개가 있는 걸 얘기를 하죠. 그림을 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왕이 있고요. 왕이 이렇게 있고, 왕 밑에 보시면은 성으로 끝나는 기구가 2개가 있어서 이성, 그리고 성 밑에 행정 실무를 담당하는 6개의 부가 있어서 육부, 그래서 이성 육부제라고 불러요.
자, 이 중에서 나라의 중요한 일을 결정을 하고 처리를 했던 곳은 바로 이 중서문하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다른 그 시대 때도 마찬가지로 나라의 가장 중요한 권력기구 이름은 꼭 알아두어야 했었죠. 그래서 우리 요거는 하나 알아두도록 합시다. 중서문하성이 바로 나라의 중요한 일을 맡는 그런 기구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중서문하성, 국가 정책을 계획하고 나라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역할을 했던 게 중서문하성이고, 여기에서 결정된 정책을 상서성으로 이제 내려보내며 여기에서 각각의 부서에 해당하는 업무를 집행을 하는 게 바로 이 상서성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서문하성과 상서성, 그리고 상서성 밑에 6개의 부해서 이성 6부라고 이렇게 하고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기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중추원, 어사대, 삼사, 그리고 도병마사, 식목도감이 있는데, 특히 도병마사, 식목도감은 고려의 독자적인, 고려에만 있는 특별한 기구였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뒤에서 설명 하나씩 해볼게요. 자, 바로 좀 전에 얘기했던 이 도병마사와 식목도감인데요. 이 도병마사와 식목도감은 중서문하성에 있는 고위 관리들과 중추원에 있는 고위 관리들이 모여서 국가 중요한 정책을 논의하는 기구입니다. 그런데 그 정책을 논의하는 분야에 따라서 이제 기구를 좀 나눈 거예요. 해서 도병마사는 국방과 군사 문제를 논의를 하게 되고요. 식목도감은 각종 제도와 규칙 등을 제정을 하게 되는데요. 특히 도병마사는 국방, 나라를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도병마사가 좀 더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었어요. 도병마사에서 여기 병마사라고 하면 이 병마사의 마는 말마자죠. 병은 군사, 병사병입니다. 그래서 말을 타고 나라를 지키는 그런 병사를 뜻한다고 보시면 되죠. 자, 그래서 이 도병마사는 반드시 알아두셔라 라는 거 체크를 이렇게 보고 넘어갑니다. 자, 좀 전에 이 중추원의 고위 관리와 그리고 중서문하성의 고위 관리, 고관이라고 나와 있는 것은 고위 관리들을 줄여놓은 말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고관 요렇게.
얘네들이 모여서 아주 중요한 국방 문제라던가 군사 문제를 논의한다고 했는데, 그럼 도대체 중추원은 무슨 일을 하는 기구인가 봤더니 군사의 기밀을 담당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왕명, 왕명은 뭐죠? 왕의 명령이죠. 이런 것들을 전달하는 기구입니다. 즉 중추원은 왕의 오른팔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하던 기구였어요. 어사대는 왕 밑에서 일하는 관리들이 잘못을 하나 안 하나 비리를 감찰하는 기구고요. 삼사는 회계, 회계는 나라, 국가의 돈과 관련 있는 재정이라고 하죠. 우리가 돈과 관련된 일을 하는 것을 삼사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외우기 쉽게 삼사를 숫자 3, 4. 그래서 아, 돈과 관련 있구나, 숫자니까 돈과 관련 있구나, 이렇게 연결을 해서 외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대간이라는 관직이 또 자리가 있었는데요. 이 대간은 중서문하성의 낭사, 그러니까 중서문하성에서 일하는 관리야, 그 다음에 어사대 관리들이 왕과 고위 관료를 견제하는, 왜냐하면 이 왕과 고위 관료들이 그 힘이 너무 세지면 또 이제 권력을 독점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대간이라는 자리도 마련을 했다고 해요. 자, 이번에는 지방행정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전국을 어떻게 나누어서 통치를 하였는가인데요. 일단 먼저 우리 아까 앞에서 봤던 이 성종 때 지방의 아주 중요한 곳에다가 12개의 목이라는 행정구역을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방관을 파견을 하는데요. 지방관은 지방관리라는 뜻이죠. 그런데 이 지방관리를 누가 파견합니까? 왕이 파견한 지방관리예요. 그래서 왕의 명령이 지방에까지 이렇게 쏙쏙쏙 들어갈 수 있게끔 했던 제도입니다. 자, 그리고 전국을 경기, 경기는 수도의 주변을 경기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도 우리 서울을 둘러싸고 있는 도를 경기도라고 하죠. 그런데 이때는 수도가 개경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개경과 그 주변의 군과 현을 경기라고 불렀고, 전국을 5개의 도와 그 다음에 양쪽에 2개의 개, 그리고 특수행정구역이 이렇게 있었어요. 지도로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요. 일단 먼저 여기 12목, 아까 성종이 나라의 지방의 각각 중요한 곳에 12개 목을 설치했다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 상주목, 충주목, 진주목, 승주목, 나주목 이렇게 12개의 목, 각 지역의 중요한 곳에다가 목을 설치하고 지방관을 파견했다는 걸 일단 알 수가 있고, 자, 그리고 가장 큰 행정구역으로 도, 그런데 도가 몇 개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서해도, 교주도, 양광도, 경상도, 전라도 해서 총 5개의 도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 위쪽에 보면은 개로 끝나는 게 동계, 북계 해서 두 개가 있죠. 양쪽에 개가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양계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보통 이 5도는요, 그냥 우리가 늘 그냥 알고 있는 일반 행정구역이에요. 근데 왜 그 양계는 그럼 뭘까요? 얘는 자세히 보니까 이렇게 국경선에 맞닿아 있는 그러한 행정구역이죠. 그래서 여기는 군사행정구역. 그러니까 아주 전략적으로 중요한 곳이겠죠. 군사행정구역을 양계라고 이렇게 나눴어요. 그 외에도 우리가 수도를 큰 도시를 삼경이라고 했는데, 일단 수도 여기 보면은 수도인 개경, 그 다음에 평양 기억나시죠? 평양은 서경이라고 해서 우리가 되게 중요하게 여겼었죠. 그리고 남경이라고 해서 이렇게 세 개의 서울이다라고 삼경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5도부터 조금씩 다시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5도는 일반 행정구역이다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암찰사라는 관리를 파견을 합니다. 이 암찰사는 우리 오늘날 각 도의, 경기도의 도지사 있죠. 일반 행정 업무를 하는 도지사, 이거랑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도 밑에 군과 현을 설치를 합니다. 이거는 마치 우리가 현재 도 밑에 시, 군, 구가 있죠. 이거랑 같은 개념이에요. 자, 그래서 이 군과 현에는 또 이 군과 현을 다스릴 수 있는 그 관리가 있어야 되는데, 이 군과 현을 다스리는 관리를 수령이라고 불렀어요. 이 수령은 군과 현을 관리하는 것은 사람들이다라고 보면 되는데, 문제는 이 수령이 어떤 군과 현에는 파견이 된 현도 있었고, 또 어떤 곳은 군과 현이 파견이 되지 않는 곳도 있습니다. 파견이 되는 현을 주현이라고 부르고요. 파견이 되지 않는 현은 속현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때 보니까 주현보다 지방관이 파견, 그러니까 수령이 파견된 속현, 주현보다 수령이 파견되지 않은 속현이 훨씬 많았다라는 걸 여기서 나타내고 있죠. 그 얘기는 뭐냐면 아직까지 왕의 힘이 지방의 곳곳마다 지방에 완벽하게 행사되고 있지 못하다는 걸 여기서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럼 이거는 언제 지방 곳곳까지 완벽하게 행사가 되냐면 바로 조선시대로 들어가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수령 밑에는 향리라고 해서 원래 그 지역에 살고 있던, 그러니까 옛날로 따지면 호족 출신이겠죠. 이런 사람들이 담당을 하기도 했었어요. 자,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양계, 군사행정구역이다라는 거 중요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군인들이 지킵니다. 그러니까 말 타고 다니는 병사들, 병마사들이 이렇게 파견이 돼서 여기를 지켰어요. 또한 이 고려시대에는 독특한 특수행정구역이 있었는데요. 바로 향, 부곡, 소로 끝나는 도시들이었어요. 도시라기보다는 지역이었어요. 자, 이 향소 부곡에 있는 사람들은 평민보다 조금 더 낮은 대우를 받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천민은 아니에요. 노비는 아닌데 일반 평민들보다 세금도 조금 더 많이 내야 했었고 조금 더 낮은 대우를 받는 그런 특수행정구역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을 끝에 무슨 향, 무슨 부곡, 무슨 소 이렇게 붙으면 아, 여기는 특수행정구역이었구나 라고 하는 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면은 처인부곡이라는 곳이 있었고요. 소는 공주에, 여러분들 알고 있는 그 공주의 명학소라는 그런 행정구역이 있었어요. 이렇게 부곡이라던가 소로 끝나는 곳은 특수행정구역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예로 들어놓은 이 지역들은 우리 뒤에 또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해봤어요. 자, 군사제도인데요. 군사제도는 우리 항상 중앙군과 지방군을 나눠서 봤었죠. 그래서 왕과 수도를 지키는 중앙군이 있고요. 그죠? 그 외에 지방을 지키는 지방군이 있습니다. 왕실을 호위하는 군은 2군, 군이 2개가 있었고, 그 외에 개경과 그 다음에 여기는 국경지역의 방어, 국경지역도 들어가네요. 이렇게 개경과 국경지역을 방어하는 군대는 위라고 불렀는데 6개가 있어서 6위, 합쳐서 우리가 중앙군은 2군 6위다라고 이렇게 부르고요. 지방군은 일반 행정구역이었던 오도를 지키는 군대는 주현군이라고 부르고, 군사행정구역이었던 양계를 지키는 군대는 주진군이라고 부릅니다. 이름만 알아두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관리 등용 제도인데 이미 우리가 광종 때 했습니다. 바로 쌍계건의를 받아들여서 실시했던 바로 이 과거제입니다. 근데 이 과거제가요, 이렇게 분야가 세 개가 있었어요. 문관에 뽑는 문과가 있었고, 그 다음에 실용적인 기술관을 선발하는 잡과라는 시험이 있었어요. 그리고 특이한 게 고려에만 있었던 특이한 그 시험이 바로 이 승과입니다. 승과는 승려를 대상으로 실시를 하는 그런 시험이었어요. 왜 이게 있었을까요? 여기서도 알 수 있죠. 아, 고려는 불교를 중시하는 불교 국가였기 때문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문관의 반대는 싸움을 하는 무관이잖아요. 이 무관을 뽑는 시험은 없었을까요? 네, 없었습니다. 무관 선발 시험은 거의 시행되지 않아서 어느 정도 싸움을 잘하고 신체 조건이 좋으면 그냥 선발을 해서 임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나는 좀 몸도 좋고 싸움도 어느 정도 잘해 하면은 바로 무관으로 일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나 문관보다는 조금 낮은 대우를 받게 되고요. 나중에 이게 또 뒤에 가면 문제가 됩니다. 자, 그런데 마지막입니다. 관리, 시험을 보고서 관리가 되는 과거제 말고도 고려시대에는 특이한 제도가 하나 있었는데 그건 바로 음서제라는 제도였어요. 이 음서제는 한마디로 내가 금수저 출신이면은 나는 시험을 보지 않고도 관리에 등용될 수 있는 제도였어요. 왕족이나 우리 엄마나 아빠 부모님이나 우리 집안이 왕족이야. 혹은 공을 세운 신하야. 혹은 오품 이상의 관리야. 이러한 사람들의 자손은 과거 시험의 합격 여부와 관계없이 관리로 임명을 하는, 즉 한마디로 얘기하면 여러분은 낙하산 알아요? 낙하산과 같은 개념입니다. 그런데 그 자손 하면은 아들만 해당되는 게 아니었어요. 이 당시에는 이제 주로 남자들이 관직에 올라가니까 아들뿐만이 아니라 사위까지도 이렇게 음서제 혜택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전형적인 귀족사의 모습을 보인다라고 우리는 얘기를 하죠.